안녕하세요. 파이낸셜 증권방송 주식마스터입니다. 지금 시간은 2월 22일 오전 8시 54분 지나고 있는데요. 장전이죠. 장전인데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해서 긴급 시황 전달 드리기 위해서 촬영하게 됐고요. 일단 간밤에 미국 증시는 대통령의 날 맞이해서 휴장이었어요. 휴장이었고 또 추가적으로 전해진 게 푸틴이 여러가지 성명을 발표했는데 지금 러시아에서 이제 우크라이나 분쟁 지역을 독립을 승인했어요. 독립을 승인하고 파병까지 지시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인 도네츠크 인민공화국이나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에 이제 일단은 독립공화국으로 인정을 먼저 하고 법령 서명을 하고 원조 협력 지지를 선언한 상황이고, 일단 파병까지도 지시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에 따라서 미국과 유럽 등 이제 서방 국가에서 추가적인 제재 시나리오가 펼쳐질 텐데 뭐 대립이 격화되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간밤에 유럽 증시가 대부분 2% 정도 낙폭을 보였고 러시아 증시는 무려 13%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 선물지수 하락세 보이고 있고, 이러한 뭐 글로벌 증시 흐름이나 현재 상황 증시 주변 환경 고려해 봤을 때 갭 하락 출발 예상돼요. 갭 하락 출발 예상은 되는데 일단은 그 이후에 이제 서방의 제재 관련돼서 이슈가 형성될 거고, 이런 것에 따라서 변동성 크게 가져가는 흐름 펼쳐질 텐데, 일단 전일 돌이켜 봤을 때 시장 거래대금이 1년 내 최저치 기록했어요. 투자 심리 급격히 위축되고 있는 거, 관망세가 주를 이루고 있다는 거 확인이 됐고, 그리고 고객 예탁금만 봐도 62조 5천억 정도 되죠. 63조 원을 하회하고 있어요. 증시 주변 자금 유출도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그리고 따라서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대응할 때는 현금 확보, 일정 현금 확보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보합권에 있거나 약수익권에 있더라도 전부 팔지는 않더라도 일정 비중 매도해서 현금 일정 비중 확보하는 게 단기적으로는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그냥 관망세를 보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 투자 방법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정학적 리스크가 증시에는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오래 간 적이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서 직전 크림반도 병합했을 때도 일정 기간 후에 다시 글로벌 증시 상승 추세에 이어가는 모습 보였었고, 실제적으로 이제 미국 본토가 침공받았을 때가 있죠. 9.11 테러 때. 그때 당시에는 한 달 이내에 모든 낙폭을 만회하고 전고점 뚫는 강한 상승 추세가 이어졌었어요. 이 부분 고려해야 될 것이고, 뭐 이라크 전쟁 때도 그렇고 아프가니스탄 전쟁 때도 그렇고 대부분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면서 증시에 미치는 영향이 약화가 되면서 하락폭 축소됐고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흐름이 이어졌다는 점 꼭 유념하시고, 지금 당장은 공포심도 극대화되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도 잘 안 되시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일정 비중 현금 확보하는 게 유효할 것이고, 중장기적으로 오래 본다 하면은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관망세 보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의견입니다. 당장은 답답하시고 힘드시겠지만 일정 기간 투자 꼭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아무래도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된 종목인 제가 지난번에도 언급드렸지만 뭐 극동유화라든지 에너지 관련주, 뭐 GSE도 그렇고 대성에너지나 뭐 엘컴텍, 금 관련주죠, 안전자산, 팜스토리 같은 종목들 오히려 이제 반사이익을 누릴 거예요. 근데 이 부분 단기 트레이딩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등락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매매에 익숙하신 분들은 단기 트레이딩으로 접근하시는 거 유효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은 섣부르고 무리한 예측보다는 대응을 잘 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개별 종목이나 시황에 대한 정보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장을 보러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고 금일은 추가적으로 동영상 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